와! 뭐야 이거? 이거 뭐 자꾸 애들이 저를 때리는데요 이거? <laughs> 원래 이게 이렇게 위험한 게임인가?
바뀐다. 리을이 리을 이응 공.
오, 오, 이렇게 간판도 써져 있네. 마을을 이동 후 상점 2층에 제작자 방 퀘스트를 클리어보세요. 악어 이장님? 레넥톤인가? 오, 나 보는데? 나 보시는데? 이거 호출을 하기 좀 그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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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별수호자에 빠져서 나중에 씹덕 노래 막 흥하면서 들을 듯 리을이
마을 정착 허가서를 판매하래. 마을 정착 허가서 악어 이장에게 팔 수 있을 것 같다. 이장님
키키키.
팔았다. 아, 팔았는데? 안 사시나? 영업 끝났나? 아, 이렇게 파는 거구나.
빨리.
오케이, 나 또 이런 게임은 또 빨리 적응해. <gasps> 뭔데? 여기가 이제 마을 로비 같은 데인가? 우와, 씨발 뭔데? Help! Help! 와, 씨발! 아, 잠깐만. 도망가, 도망가. Help! 도와주세요! 새끼야. 오, 피바!
구독자로 유튜브 빡시게 잡자.
잡았다.
이건 기회다.
Help! 이분 칼 들고 있네. 죽여주세요. 제가 나 때렸어요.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어, 뭐야 이거? 뭐야? 구운 감자? 먹으면 피가 차나? 와! 씨발! 뭐야 이거? 이거 뭐 자꾸 애들이 저를 때리는데요 이거? <laughs> 원래 이게 이렇게 위험한 게임인가? 2층으로 가라고요? 오케이, 올라가자. 2층에도 뭐 별거 없는데? 어, 운영자다. 좆됐다. 눈에 띄면 안 된다 이거. 오, 순간이동도 써. 점멸 써. 나 보는데? 나 보시는데? <laughs> 일단 도망가.
혐석아 정신 차려 히.
잠깐만, 일단 물어봅시다. 처음 하면 뭐 해야 되나요? 2층에 제작자의 방 퀘스트를 깨보세요. 아! 뭔데? 결투 신청이야? 주먹 들어.
저 먹을 것 좀요. 일단 동정심 유발. 여기로 오라고요? 그저 먹을 것 좀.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이 사람 때리라고? 오, 씨발! 제작자의 방 캐스트 NPC입니다.
유튜브 다딩 뽕플.
아, 느와님부터 리준이까지 순서대로 모든 제작자들과 대화를 진행하시면 소정의 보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느와님부터 이 서버를 제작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우클릭 한 번씩 해주면 됩니다.
혐석아 마크 채팅 칠 때 컨트롤로 한영 편하게 바꿀 수 있어.
여기부터. 아멘. 완료! 퀘스트 완료! 선물! 곡괭이 받았다. 나이스. 초보자 세트. 광부의 흥 묻은 빵. 일단 흙수저구나. <laughs> <laughs> 아, 맛있네요, 이게. 가난의 맛. 네, 이 맛을 기억하겠어. 농사로 시작하실래요? 광질하러 가실래요? 선택지가 두 가지군요. 농사나 광부. 아, 광부하겠습니다. 알아서 사라고요? 에? 어디가? 뭐야? 알아서 사는 법은 뭐예요? <laughs> 알아서 사는 법도 좀 알려주지. <laughs> 남봉씨 오셨다. 네.
마크의 시작은 농장설이지 크크.
저 5년 전에 사촌 동생이랑 폰으로 잠깐. 이게 광부가 아니라 나무 캐는 거구나. 나무 캐봅시다. 곡괭이는 어떻게 쓰는데? 아니, 나무를 캐보자고. 오케이. 아, 씨발. <laughs> 아니, 뭐야. 이렇게? 곡괭이 왼손에서 내려놓으라고요? 오케이. 아씨.
컨트롤 누르라는 게 너 채팅 칠 때 한영키 누르는 거 힘드니까 편하게 바꿀 수 있다고.
아! 주세요! 아, 주세요! 없는 사람 거 뺏는 거 아니에요. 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모르고 때렸다. 아, 이게 마을 밖으로 나가면 때려지나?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죄송합니다. 나무를, 오케이. 곡괭이로 캐면 더 빨리 캐지나? 비슷한데, 속도가? 자연훼손 막 해도 돼? 자연훼손? 아, 지하로 내려가 봅시다. 지하는 어딘데요? 여기가 지상이니까 아래로 내려가면 지하다. 아, 아하. 마인크래프트 신세상 느끼게 해드릴게요. 오, <laughs> 왠지 이렇게 말해야 될 것 같아. 디코 잠깐 하라고요? 아, 제가 노마이크 스트리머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선 우름님이 광질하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여기 보이는 나무를 20개 캔 다음에 한번 지하로 내려가 봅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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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혹시 그거 몸으로 때우는 일밖에 없어요? 할 일이?
아, 낚시도 할 수 있고요. 다른 농장 가서 알바할 수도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일단은 이걸로 시작해보죠.
이게 마인크래프트가
네, 그리고 나무
네.
실제랑 비슷해서 땅 팔 때는 곡괭이, 나무 캘 때는 도끼 이런 게 빠르거든요.
네. 아, 땅 캘 때는 곡괭이.
그래서 네네, 그래서 아마 맨손으로 캐도 그 곡괭이로 캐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laughs>
네. 아, 이건 뭐지? 이 올챙이는 뭐지?
올챙이요?
네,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딸기인가? 저 오른손에 들고 있는 거 뭡니까, 이거?
아, 아, 거미눈, 거미눈.
아, 그거 맛있는 거예요.
오! 뭐야, 거미눈을 내가 들고 있네?
일단은 원목을
네.
E를 눌러서
네.
원목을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하면 마우스에 들어지죠.
네, 4개. 반씩 떨어지네.
그거를
네.
제작에 넣어봐요.
네.
아, 왼쪽 마우스로 들고 제작에 넣어봐요.
참나무 판자가 나와요.
네, 그러면 시프트를 누르고 판자를 다 빼세요.
다 넣어요? 그냥 싸그리?
네, 아, 네, 다 넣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다 저거 해야 돼서.
됐다. 참나무 판자 52개.
그럼 이제 판자를 또 왼쪽 마우스로 들어요.
네, 들었어요.
그리고 제작 여기 4칸에다가 오른쪽 마우스를 드르륵 긁으시면 그 손에 들으셨군요. 1을 누르시고 왼쪽 마우스로 드시고
네. 네. 이를 누르고 <laughs> 왼쪽 마우스로, 아, 왼손에 아까 횃불 들듯이.
아니. 왼쪽 마우스를 클릭하면 다 들어졌죠?
네.
그러면 이제 제작에다가 오른쪽 마우스를 긁어요. 4칸.
긁어요.
이게 혹시 매운태에 직접 긁어야 돼요? 아니구나.
아니 그 나무를 들고.
아, 이렇게 4개씩.
네네.
제작대.
그러면 제작대가 나오죠. 누가 봐도 무언가를 제작할 수 있죠?
예.
그거를 이제 손에 들고 설치를 해봐요. 이 나무를 설치하듯이 여기 밖에다 설치해봐요.
이거를 이렇게?
아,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하시면
네, 9개, 9칸.
네, 제 제품에는 4칸밖에 없었는데 9칸이 되죠?
네.
보통은 이제 이 제작대로 많은 것들을 만들 수 있어요.
네.
일단 가장 기초적인 게 본인이 들고 있는 곡괭이인데 곡괭이 먼저 배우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나중에 필요할 때 바로바로 만들 수 있게.
네. 이 제작법을 배워야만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럼 아니요, 그 옆에 보면 책이 있어요.
그러네. 네.
책을 보고도 만들 수 있긴 해요.
근데 여기 곡괭이가 없어요.
그게
책에.
왜 낯선 남자에게서 익숙한 감자의 향기가.
일단은 그 곡괭이가 생긴 게 보면 손잡이가 있고 위에 무언가가 달려있죠?
네?
그 곡괭이 생긴 거 보면 귀가 길고 손잡이가 있잖아요.
네네. 아, 손잡이. 예. 네.
그러면 우리는 손잡이를 만들기 위해서 그 나무로 막대기를 만들 거예요.
막대기를 만들고 거기다가 그 철강을 끼우면 되겠네. 막대기를 만들어 볼까요?
그럼 일단 네, 막대기를 만들어 볼까요?
만들었어요. 빠르죠?
오, 잘하셨어요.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써지는구나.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이고.
가끔 떨어지는 날도 있죠.
네.
그러면 이제 다시 오른쪽 클릭하시고
네.
막대기를
나무 곡괭이
만드셨어요?
만들었어요.
아, 좋아요. 이게 첫 단계예요. 딱 첫 단계. 이제 그걸로 원래 돌을 캐야 되는데 지금 철 곡괭이가 주어졌으니까 철 곡괭이로 돌 캐볼게요.
여기서, 예. 돌이 여기 있네. 이거요?
네. 오, 돌 바로 찾으셨네.
이 정도는 뭐 제가 또 건축학 전공이라 가지고요. 예, 이런 것 좀 술술 한답니다.
그러면 이거 땅 파고 싶다고 아까 전에 설명하셨나요?
네.
아, 그러면 땅을 팔 때는 이제 일자로 파도 되는데 일자로 내려가다 보면 굉장히 무서운 용암이 있어요.
네. 다음엔 죽어요, 바로?
그렇죠. 제가 만약에 템이 많다면 떨어졌다가 죽겠죠? 그래서 제일
죽으면 템을 다 떨구는구나.
네, 바로 죽으면 이제 또 용암에다 떨어지면 용암이
건축 고인물 춘향센세 앞에서
혐석이가 이게 다
불타서 템을
건축을
뭐냐.
없애버려요.
논하다니.
템을 없애요?
그냥 칼 한 자루만 달라 해라.
네네.
그러면 큰일 나네.
탑신병자답게 싸워서 쟁취하는 투사의 삶을
그래서 보통은 이제 기초적인 방법으로는 이렇게
네.
살아 한다.
네 칸씩 파는 게 아니고 계단 형식으로 이렇게 제가 내려갈 수 있게끔 이렇게 계단으로 파야 되거든요.
네. 아, 네.
네.
계단으로, 왜 아프시죠?
아야. 누가 날 때리는데? 뭐야?
배고프시죠?
와!
빵 드세요, 빵!
빵?
냠냠냠냠냠냠냠.
아유, 선생님이 때리신 줄 알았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해해서.
냠냠냠냠냠냠냠.
맛있네.
그 고기 모양을 잘 보셔야 돼요. 저게 배고픔이기 때문에.
아, 네. 이게 계속 유지를 시켜줘야 되구나.
아, 그렇죠, 그렇죠.
눈망울이 총울총울 하시네.
그리고 이거 여기에서 이제 F3을 누르시면
네. F3. <gasps> 뭐야?
XYZ라고 숫자가 있거든요. 왼쪽에 보면 왼쪽 위 띄어쓰기
난리가 났는데. <laughs> XYZ.
보이세요?
준영저
네네네.
찾으셨어요?
개커엽네 크크크.
마이너스, 에, 이게 좌표인가?
아, 네네. 이게 좌표인데 Y가 높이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제일 땅에서 캐기 좋은 거는 다이아가 제일 최고예요.
네.
이 버전에서는.
네.
다이아는 13부터 9까지 내려가야 발견할 수 있거든요.
13에서 9까지만, 9 아래로 내려가면 또 없고.
아, 그 정도는 있을 수 있는데 여기가 제일 많다, 이 정도?
네. 아, 네.
어쨌든 13 밑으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Y를 보면서 여기 내려가 줘야 되거든요.
네. 아, 꿀팁. F3.
여기 잘 보면 돌 말고 다른 것도 있지 않나요?
어? 네, 그래. 구리인가?
한번 캐볼까요? 뭐라고 뜨죠?
철광석.
그렇습니다. 본인이 손에 들고 있는 게 바로 철곡갱이죠?
아 키읔키읔 나중에 혐아가 광석캐다가 이거 왜 없어져
네.
지금은 철광석이기 때문에 이걸로 무언가를 만들려면 녹여야 돼요.
하면서 얼탕 생각하니까 너무 행복하다 키읔키읔.
철은 녹여서.
아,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또 석탄이라고 발견하면은 그걸로 한번 녹여볼게요.
석탄이요. 이거 뭐 만드는 곳 대장간 이런 데 따로 있나요?
이게 또 우리가 그걸 녹이려면 화로라는 애를 만들어야 돼.
네. 선생님, 근데 저희 너무 깊게 가는 거 아닌가요?
아유, 또 다이아 발견하고 싶지 않나요?
아, 발견하고 싶죠.
그렇죠. 그러면 내려갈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
빛이 나시네. <clears throat>
여기 또 다른 거 뭐 있지 않나요?
뭐야, 이게 석탄이네.
어떻게 바로 아셨지?
하! 건축학 전공이라니까요. 뭐야, 어디 있어? 야, 안 먹었나?
고수시네. 아, 저한테 다 들어왔네. 여기 드릴게요.
제가 좀 먹을게요.
네네.
석탄, 이거는 녹이는 그런 게 아니에요. 네모가 아니네요. 다 캐자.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만들었던 조합된가 제작된가 그거를 설치해보세요.
네. 네.
여기.
네.
오저 지금 실명다트 존나 마렵다 리으리은 크크
역시 고수라 다르시네. 그리고 이제 오른쪽 누르고
네.
인벤토리에서 꺼내기 직전이다.
화로를 만드시면 돼요.
화로가, 발견. 조약돌로 만드는데요, 선생님?
네, 지금 조약돌을 가지고 계시죠? 모자라시네요?
조약돌이 5개밖에 없어요.
오케이, 제가 버렸어요. 뒤에, 드셨다.
이게 혹시 조약돌인가요, 이거?
네네네, 돌을 캐면은 조약돌이 돼요.
아하. 아, 선생님 주셨네. 오케이, 만들어 볼게요. 오케이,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이제 설치할까요?
오, 네, 설치해보세요.
화로 설치. 설치했습니다.
오케이, 이걸 클릭하시면 여기는 두 칸 있잖아요.
네.
근데 아래에선 불이 올라오고 있네요. 이 밑에 뭘 넣어야 될까요?
네. 횃불.
아, 횃불 말고 약간 아까 전에 구우려면 이게 필요하다라고 하고 무언가를 캤는데 그게 무엇일까요?
석탄!
와!
<laughs>
지금 철이 구워지고 있습니다.
아니, 초등학생 된 것 같은데. <laughs> 아, 오케이.
<laughs>
아, 이게 넣으면 자동으로 하나씩 되나? 아, 하나씩 나오네요, 철개가.
네, 이렇게. 네, 구워져요. 이거 철 먹으셔서.
이게 안 보고 있어도 혹시 계속 만들어지나요?
네네네. 보통 구워놓고 다른 일 해도 돼요.
아, 그러면, 예, 자기 전에 이거 딱 해놓으면 꿀이네요. 자고 일어났을 때 행복하겠네. 든든하겠네. 자,
그 다음에 이게 또 광물마다
마십시오. 당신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네.
돌곡괭이로 캐지는 게 있고 철곡괭이로 캐지는 게 있어요.
아, 돌보다 철이 더 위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다이아를 캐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지금 다이아 곡괭이.
다이아를 캐기 전에 다이아 곡괭이가 있을
구리 곡괭이?
<laughs> 비슷해요. 본인 손에 들고 있는 철 곡괭이만 있으면 다이아 캘 수 있거든요.
그러면 다이아 캐려면,
이렇게 일자로 파시면 길도 안 잃고,
네.
광물 발견하기도 쉽거든요.
여기 딱 10일이네요.
보시면, 네, 옆에 보시면 또 다 파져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사람들도
누군가가 온 흔적이네. 그죠?
일자로 다 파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 와, 여기 봐요.
자, 일단은 어디? 아, 진짜 열심히 캤네.
여기에 버스 타도 되지 않나요? 여기 길 따라가도?
근데 너무 멀어지니까.
근데 남이 이렇게 해놓은 거 막 써도 돼요?
네네, 상관없어요.
아, 가족이구나. 아, 네. 감지하고 계시네.
<laughs> 아니,
이건 뭐예요, 이거? 흙인가?
이거는 그냥 블럭 중에 다른 거?
여기는 보니까 다이아몬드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화강암이구나. 여기 약간 물소리가 들리는데 누가 노상방뇨 하나? 위에서?
물소리가 들리면 물 풀 수 있는데, 여기, 오케이, 그러면 한번 사플 해볼까요?
이쪽에 나요, 이쪽에. 네. 딱 여기 이쯤이거든요. 수영 한번 할까요?
아까 전에 네, 물 양동이,
아, 양동이? 네, 여기.
이제 물은 이런 데 푸는 게 아니고 시작 지점에서 풀 수 있어요.
네.
이 물이 어디서 나오고 있죠?
이 물이, 아, 잠깐만요.
여기.
네, 거기 한번 양동이 오른쪽 해보실래요?
오른쪽? 네. 안 돼요. 어, 됐다.
Good!
이걸로 이제 <laughs> 이거는 이제 물, 어? 제가 다 물을 다 양동이에 넣은 거예요?
네네네.
<gasps>
이게 보시면 밑에 있는 게 흑요석이라는 건데 원래 여기가 용암이었어요.
이게, 네. 용암 굳었네.
네, 물이 닿으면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물을 꼭 동굴 갈 때 들고 가면 동굴 좀 더 편하게 파밍할 수 있거든요.
아, 그럼 용암 발견하면 물을 끼얹어서 이렇게 굳혀버려라.
맞아요, 맞아요.
아. <gasps> 뭐야 이거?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게 계속 막 해골 바가지나 저거 저 좀비 같은 애들이 나오네요. 이거 칼을 들고 다녀야겠는데.
예, 이게 어두우면 얘네들이 나와요.
네. 칼도 제가 만들어서 들고 다녀야겠네요. 쟤네들 상대하려면.
아, 그렇죠. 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칼이요?
철도 구웠으니까?
아, 알겠습니다. 칼, 나무검,
철칼 만들죠?
철칼이요? 철칼. 돌.
나무검을 벌써 만드셨나요?
아, 이게 나무검으로 업그레이드해서 만드는 게 아니었네요. <laughs> 아씨.
네네, 바로 좋은 걸로 만들 수 있어요.
아, 철검을. 아, 바로 만드는 거구나.
네네네네.
아, 또 하나 이렇게 배워가네요. 이거 보자. 철검. 칼 3개 만들었다. 칼 3개.
<laughs> 와, 부자시네.
칼 3개 써야겠네. 선생님, 힘들어요.
네. 힘들어요?
<laughs>
그러면 땅을 어떻게 캐는지 대충 알았잖아요. 맞죠?
네.
그럼 다음에 다시 오죠?
네, 아, 좋네요. 이게 일이 되는 기분이야. 할 만큼 했으면 좀 쉬어줘야 돼.
그렇죠, 그렇죠. 아까 여기를 보고 놀랬으니까 이쪽으로 가면 될 듯?
길이 어렵다. 이거 올라가는데도 진짜 하루 종일 걸리겠다.
맞니?
그 춘향님 몸에서 빛이 나는 것도 혹시 캐시템 이런 건가요?
아니, 아니, 이거 횃불 때문에.
아, <laughs> 아.
<laughs>